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 시간은 여러분이 데이터 분석 준전문가 ADSP 시험 중에서 가장 어려워하는 것이 바로 파트 쓰리라고 할 수 있는 데이터 분석 파트라는 걸 많이 접하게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이 효과적으로 이 삼 과목 데이터 분석 파트를 쉽게 이, 어, 이해할 수 있고 활용할 수 있지, 활용하는 방법에 대한 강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강의 바로 ADSP 삼 과목에 특화되어 있는 강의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자, 그 관련된 내용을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우리 시험 바로 검정 기출시험이고 기출문제가 상당히 중요해요. 그 누적된 기출문제 플러스 해당되는 우리 관련된 빅데이터 분석기사 또는 사회조사 분석사 이와 같은 동일 유형 교집합을 갖고 있는 영역을 합치게 되면 거의 천육백 문제 정도의 문제은행이 만들어졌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걸 기반을 통해서 우리는 세부적으로 우리 데이터 분석 과목은 세 개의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챕터별로 다시 세분화시켜서 이와 같은 걸 같이 묶게 되면 훨씬 더 여러분 데이터 분석 삼 과목을 쉽게 이해하고 개념 정리를 할 수 있다는 생각에서 만들어진 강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강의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ADSP 과정은요, 데이터 분석 파트는 세 개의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육 장 R기초 파트고요. 칠 장은 통계 분석 파트, 팔 장은 정형 데이터 마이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챕터별이라고 한다면 첫 번째 R 기초가 있겠죠. R 기초에 그동안 우리 십삼에서부터 삼십구 회 기출문제가 있어요. 이걸 R 기초와 관련된 걸 다 한 번에 모으게 됩니다. 그 중에서 R 기초도 다시 또 세분화시킬 수가 있는데요. 말 그대로 R에 관련된 코딩을 물어보는 문제냐 또는 R을 가지고 해석하는 문제냐, 이렇게 출제 유형별로 다시 모아서 강의가 진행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예를 들자면 우리 해당되는 R에서 quantile 함수가 있어요. 이걸 통해서 우리는 백분위수, 사분위수라는 걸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와 같은 대표적인 문제는 바로 R에 관련된 문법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해당되는 교안을 보시면 가중치 별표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시험 일 년에 네 번 정도 보게 되고요. 그 중에서도 가중치가 높으면 별이 세 개, 가중치가 아주 낮게 되면 별표로 한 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시험은 그동안 기출문제에서 재활용률, recycle율이라고 하게 되는데요. 보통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기출문제에서 출제되는 그런 데이터를 갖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좀 더 세분화시켜서 데이터 분석을 출제별, 우리 챕터별 세분화시키게 되면 훨씬 더 내용 정리가 수월하다는 생각이 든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또 하나 문제 유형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출제 유형 중에서 R 해석하는 파트입니다. 그래서 R 해석과 관련된 부분, 또한 이 문제는 우리 시험 문제 그동안의 빈도를 보게 되면 앞에 일 번 문제보다는 훨씬 더 가중치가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별표가 한 개 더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아마 여러분 교안에서는 이걸 각각 문법 또는 해석 이렇게 출제 목적에 따라서 구분돼서 우리 앞으로 강의가 진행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강의를 하게 되면 여러분은 어떻게 정리할 수가 있냐면, 우리 그동안에 여러분 데이터 분석 파트 할 때, 학습할 때 가장 어려웠던 건 뭐냐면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육 장 알기초에서 뭐가 중요한지, 또는 데이터 마트에서 뭐가 중요한지, 또는 세 번째는 결측값 처리와 이산값 검색에서 뭐가 중요한지 목차별로 일 과목과 이 과목은 정리가 되는데 삼 과목은 도저히 정리를 못하는 걸 너무 많이 보게 됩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강의를 통해서, 문제풀이 강의를 통해서 아마 여러분이 훨씬 더 이해도가 높아지게 될 거고, 이 목차별로 정리가 가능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앞으로 여러분 문제풀이 과정을 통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